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라자. 무슨 일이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출동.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후방 지원 대기 중.
보급고가 더 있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자, 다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이번엔 확실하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겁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준비 완료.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가 싸울 상대를 찾고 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적의 생존력이 우리의 자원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에이시드를 부르겠어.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무. 동맹이 전투 중이야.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이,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구조물 때문에 병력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서 여기로 트럭을 한 대 몰고 오십시오. 어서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너지가 모자라.
기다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누워서 떡 먹기지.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말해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시건설 준비 완료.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볼까요, 송이?
무슨 일이죠? 아이씨고.
이번엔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이번엔 확실하지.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예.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명령을 내리시. 출동 준비 완료. 그렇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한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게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베스핀 가스가 없어. 에너지가 모자라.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거기엔 건설 못해. 사령부
여기 지원이 필요한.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에너지가 더 필요해.
갑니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보너스 목표 완료.
에너지가 모자라.
뭔 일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오늘 딱 걸렸어.
자, 다음은 누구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에너지가 더 필요해. 광물이 모자라.
여기 지원이
광물이 더 필요해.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밴시 공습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알았습니다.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거기엔 건설 못해.
의사가 왔습니다.
에너지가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2개 더 남았습니다.
하면 된다. 알았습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에너지가 모자라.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후속 건물이 완성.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 무슨 일인가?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여기 지원이 필요한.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출동 준비 완료. 굉장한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자, 다들 들었지?
의사가 왔습니다.
에너지가 모자라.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의사가 왔습니다.
형님 나가시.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계속하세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사령부 업 구성 건물 완성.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보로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
에너지가 모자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아빠를 거기에
대체 트럭이 준비되었습니다.
예, 예. 뭔 일 있어요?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절 뭘로 보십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명령을 내리시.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격을 맡길 시간이야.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통신 상태 양호.
보급품이 꽉 찼어. 어택 땅으로 go go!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적이 곧 자원이 될 거야.
의사가 왔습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에너지가 더 필요해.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도와줘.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무슨 일이죠?
방이라도 보내주세요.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저 광물체는 다 썼어. 후반에 준비해야겠는데.
갑니다. 간다고요.
밴시공습 준비 완료.
에너지가 모자라.
구조물 하나가 통제 불능 상태입니다. 트럭은 어디 있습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탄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